이번 트랙들이 그렇게 엄청 길진 않아요. 그래도 짧은 가운데서 되게 임팩트를 좀 잘 전달을 해주셨던 것 같아가지고 바로 이어서 New Normal Life에 수록되어 있는 세 번째 감상곡 Don't Be Quiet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락이구나. 어, 이런, 이, 이런 느낌인데?
어색한 듯한 미소를 짓는 내게 Don't be quiet, don't be quiet. 괜찮은 척하며 숨어버린 내게 Don't be tight, don't be tight. 아무렇지 않은 듯 웃는 나의 여리고 깝깝한 마음은 아찔한 죽음의 절벽 끝에 홀로 서 있는 듯해. Don't be quiet, please don't be quiet. 뭐라도 좀 뱉기로 해.
아, 와, 간질간질하다. 오.
Don't be tight, please don't be tight. 미련 없이 털기로 해. 가끔은 까칠하게, 때론 더 당당하게. Don't be quiet, please don't be quiet. 참지 말고 뱉기로 해. Don't be tight, please don't be tight. 숨지 말고 나를 꺼내. 후회로 남기 전에 온전한 내 삶을 위해.
아, 또 간드러지고 되게 섹시한 락 보컬이네, 이 노래는.
아무렇지 않은 듯 웃는 나의 여리고 깝깝한 마음은 아찔한 죽음의 절벽 끝에 홀로 서 있는 듯해. Don't be quiet, please don't be quiet. 뭐라도 좀 뱉기로 해. Don't be tight, please don't be tight. 미련 없이 털기로 해. 가끔은 까칠하게, 때론 더 당당하게. Don't be quiet, please don't be quiet. 참지 말고 뱉기로 해. Don't be tight, please don't be tight. 숨지 말고 나를 꺼내. 후회로 남기 전에 온전한 내 삶을 위해.
아, 이게 또 이런 느낌의 곡이었구나. 왜 이렇게 짧어? <laughs> 어? 뒤에, 뒤에 뭔가 한 일 분 정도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개인적으로는 형호님 bending에 미치는 편. 아, 이게 소리 적절하게 확 긁으면서 이렇게 확 치고 빠지고 이 흐름 자체를 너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 것 같고 지금 다섯 곡 중에 세 번째 들었거든요. 나머지 두 곡을 좀 더 들어봐야 알겠지만 뭔가 느낌이, 아, 이거 그냥 다, 다 끝나고 얘기할까? <laughs> 이게 앨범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이 중간에 갑자기 치고 들어가는 것 자체가 타이밍이 뭔가 좀 안 맞을 것 같아서 마지막 다섯 번째 곡 완전히 듣고 나서 요거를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뭔가 지금 막 하고 싶은 <laughs> 얘기가 많은데 일단 이 곡 자체에서는 형호님 특유의 긁는 소리죠. 그 되게 막 섹시하면서 엄청 강렬한 카리스마 느낌을 확 담아내면서 어 저는 감히 흉내도 못 낼 그런 bending 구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파트 완전 이렇게 끈적끈적 해가지고 이렇게 막 가는 게 있어요. 하여튼 표현이 어떻게 안 되는데 그 느낌 너무 좀 잘 살아낸 것 같고, 그리고 아, 왜 이렇게 짧어? 어? 한, 한 일 분 정도 뒤에 뭔가 더 이렇게 치고 나갈 만한 뭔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뭔가 더 나올 것 같았었는데 이게 되게 좀 많이 짧게 느껴진, 그래서 조금 아쉽다. 곡에 대한 해석이나 음악적으로 끌고 가는 느낌, 능력 자체가 확실히 남달라요. 예, 이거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